안녕하세요. 푸르름TV입니다. 오늘은 요 <laughs> 욕망봉이죠. 이 <laughs> 수태봉 대신에 요 두 가지 제가 만들어 봤거든요. 요거는 얇은 버전, 요건 두꺼운 거, 긴 거죠. 이렇게 긴 버전. 요거는 나중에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. 준비물이 필요해요. 준비물은 일단 대를 만들어줘야 되니까 이렇게 지지대. 저는 이거 코팅되어져 있는 지지대 샀거든요. 요걸로 만들어 줄 거고요. 지지대랑 길이에 따라서 구매하시면 되고요. 요거는 황마끈. 이 황마끈은 저는 8mm 짜리 구매했거든요. 요거는 두꺼운 거, 큰 거 만들어 줄 거고요. 요 마끈은 다이소에서 파는 얇은 거예요. 이거는 이제 얇은 걸로 해서 이렇게 얇은 거 하나 만들어 드릴 거고요. 그리고 가위, 그리고 글루건. 글루건 요게 이제 필요합니다. 이제 먼저 조금 큰 사이즈로 해서 두꺼운 거를 만들어 볼게요. 요게 생각보다 되게 두꺼워서 좀 엄청 크게 잘 만들어지더라고요. 요거는 한 번씩만 감아준다는 생각으로 하면 되는데요. 일단은 여기 끝에가 이렇게 갈라져 있잖아요. 요 갈라져 있는 거를 한번 모아줄 거예요. 이렇게 요거는 세 가닥으로 되어 있죠? 요 세 가닥으로 되어 있는 거를 좀 붙여줄게요. 글루건을 이용해서 얘네를 좀 모아줄게요. 이렇게 좀 모아주고, 요거 글루건 사용할 때 손 데일 수도 있으니까 조금 조심해 주셔야 돼요. 앞부분도 조금 모아주고요. 물론 이렇게 사는 것처럼 아주 깨끗하게 만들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만들어서 쓰는 데에 의의를 가지고 <laughs> 하면 되겠죠? <laughs> 그냥 재미삼아 만들어 본다 생각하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사는 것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거든요. 그래도 그래서 제가 그리고 손재주가 아주 좋은 편이 아닌데에도 제가 만드는 걸 보면 여러분도 충분히 만드실 수 있어요. <laughs> 요렇게 화분에 얼마만큼 들어갈지 한 요 정도? 요 정도부터 하면 되겠죠? 왜냐면 흙에 너무 많이 이렇게 묻히면 안 되니까 흙에 너무 많이 묻히지 않는다라는 생각으로 한 요 정도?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얘는 일단은 맨 처음에 여기에 처음 시작 부분을 붙여줘야 되니까 이렇게 글루건으로 해서 감싸줄게요. 처음 시작 부분 여기에 한 번 더 글루건을 묻혀줘요. 이렇게 해서 싹 감싸주면 처음에 묻혔던 그 글루건이 감싸지겠죠? 그 다음에 글루건을 계속 조금 조금씩 이렇게 양쪽에 묻혀서 이렇게 차근차근 올려가면서 감아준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돌려서 하시면 돼요. 쉽게 그냥 이렇게 올라가면 되겠죠? 글루건을 처음에 쓰고 그 다음에 끝낼 때 쓰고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이게 8mm짜리는 굉장히 두꺼워가지고 중간에 이렇게 안 하다 보면 중간에 들뜨는 느낌처럼 그렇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글루건을 속 안에 어차피 묻히는 거니까 식물에는 별로 지장이 없을 것 같아서, 얘가 워낙에 두껍거든요. 그래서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게 만들다 보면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집중해서 빙글빙글 <laughs> 돌리잖아요. 그러면 <laughs> 되게 재밌어요. 정신이 약간 이렇게 집중해서 멍해지는 느낌처럼 <laughs> 약간 중독성이 있어요. <laughs> 어느 순간 제가 아, 오늘은 두 개만 만들어야지 그랬는데 어느 순간 펼쳐놓고 약간 공장 돌리듯이 <laughs> 몇 개를 만들고 있더라고요. 안에 수태를 넣어서 수태봉으로 만들지 않는 이상 요런 지지대는 충분히 만들 수 있겠더라고요. 그리고 최근에 제 인스타에 인친 분 중에서 요 욕망봉을 만드신 분이 있는데 그분한테 이 황마끈의 두께를 정보를 받았어요. 이 두꺼운 거 사이즈 해서 만드셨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너무 튼튼하고 예쁘게 만드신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전에는 얇은 것만 해서 짧게 얇은 거를 만들어 봤었는데 이렇게 두꺼운 거 만들어서 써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 어느새 수다 떨다가 끝까지 왔어요. <laughs> 이렇게 해서 쭉쭉 감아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맨 끝에 여기 부분 있잖아요. 여기는 어느 정도 사이즈를 아, 여기까지 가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얘를 잘라요. 그런 다음에 여기 부분 어떻게 하시냐면 얘를 모아야 될 거 아니에요. 얘를 속 안에 한번 글루건을 묻히고 얘를 저는 뜨거울까봐 <laughs> 가위로 이렇게 <laughs> 붙여줘요. 가위 끝으로. 얘네들이 잘 모이게. 식물 키우는 사람은 손이 소중하니까 이렇게 모아주고 여기 끝부분 있죠? 여기 끝부분에 이렇게 감싸서 얘도 또 어쨌든 손만 안 디게 하시면 돼요. 마감도 중요한데 손이 디면 안 되니까 안전제일주의. <laughs> 라이브 같아요. 저 혼자 막 왕수다 떨면서 하니까. 오늘 혼자 업됐네 완전. 이런 거 만드는 거 아주 아주 큰 손재주가 있는 건 아니지만 재밌어요. 이렇게 네. 이 정도만 해도 뭐 충분하죠. 이렇게 해서 마감 처리했고요. 이만한 사이즈로 만들었습니다. 괜찮죠? 예쁘죠? <laughs> 괜찮죠? <laughs> 이제 얇은 버전 해볼게요. 얇은 버전은 요 다이소에서 산 마끈인데요. 얘는 조금 짧은 애 할게요. 얘는 아무래도 조금 짧은 애를 할 수도 있으니까 요 정도 해가지고 얘는 한번 처음에 묶어주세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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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묶어주세요. 처음에 이렇게 묶어서 여기는 자르면 되겠죠? 잘라서 얘를 처음에 여기 시작할 때 글루건을 조금만 붙여주고요. 시작을 돌리면 돼요. 얘는 얘는 근데 어떻게 할 거냐면 두 번을 왔다 갔다 할 거예요. 한 번 올라갔다가 한 번 다시 내려올 거거든요. 한 번만 가기에는 이 다이소에서 산 황마끈이 너무 얇아요. 얘가 저렴해서 좋긴 한데 좀 너무 얇거든요. 그래서 두 번 갈 거예요. 이렇게 차근차근 올라가면 돼요. 얘는 글루건을 많이 해줄 필요는 없어요. 그냥 쭉 한 줄만 가도 충분해요. 워낙 얇아가지고 이렇게 아주 촘촘히 가지 않아도 돼요. 그냥 약간 이렇게 타고 쭉쭉쭉 올라가는 느낌처럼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. 맨 끝에서 한번 감고 또 두 번 정도 이렇게 겹치게 감아서 다시 내려올게요. 다시 내려올 때에는 글루건을 하지는 않을 거예요. 이렇게 약간 <laughs> 회오리 감자 <laughs> 느낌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끝에까지 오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다 와서 얘는 글루건을 사용을 해줘도 되고요. 저는 한번 이렇게 마감을 하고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묶어줘요. 얘를 잘라서 여기에다가 그냥 이렇게 껴줘요. 사이에 껴주고 한번 돌려서 고리가 만들어지면 여기에 이렇게 껴줘요. 이렇게 껴서 그냥 당겨줘요. 이렇게 하면 매듭이 되겠죠? 이렇게 한 상태에서 여기 끝에만 잘라줍니다. 이렇게 하면 또 긴 얇은 아이가 완성됐어요. 오늘은 이렇게 지지대 마끈으로 이용해서 얇은 거, 두꺼운 거 지지대 만들어 줘봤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쉬우니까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요거 괜찮죠? <laughs> 이렇게 해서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도 좋은, 재밌는, 즐거운 가드닝 생활 하세요.